소방방재청은 국민 맞춤형 정책을 마련하기 위해 국민안전정책현장 합동 워크숍을 개최했습니다. 추석 연휴를 대비해 제이백십 차 안전점검의 날 행사를 실시했습니다. 빌리숄 스위스 민방위 청장은 한국과 스위스 간의 민방위와 비상대비 분야 협력 강화를 위해 소방방재청을 방문했습니다. nema뉴스입니다. 먼저 첫 번째 소식입니다. 소방방재청은 국민 맞춤형 정책을 마련하기 위해 국민안전정책현장 합동 워크숍을 개최했습니다. 구월 구일부터 십일까지 진행된 이번 워크숍은 소방방재청 정책자문위원과 정책모니터위원 등 오백여 명이 참여했는데요. 이천십사 년 개청 십 주년을 맞이해 국가 재난안전 발전 방향을 토론하고 안전복지 종합대책 의견을 수렴하는 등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진행됐습니다. 또 남상우 소방방재청장은 정부 삼 점 영과 국민안전, 국민행복에 대한 특강을 하면서 이번 워크숍을 계기로 재난에 안전한 나라, 행복한 국민의 실현을 위해 최선을 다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추석 연휴를 대비해 제이백십 차 안전점검의 날 행사가 열렸습니다. 추석 연휴로 이용객이 늘어날 터미널과 전통시장 등 다중이용시설에서 재난예방 캠페인과 안전점검을 벌였는데요. 소방방재청과 전기안전공사, 가스안전공사 등의 합동으로 화재, 가스, 전기사고 위험이 높은 영등포시장과 광장시장 등 다섯 곳에서 안전점검을 실시했습니다. 빌리숄 스위스 민방위 청장은 한국과 스위스 간의 민방위와 비상대비 분야 협력 강화를 위해 소방방재청을 방문했습니다. 빌리숄 스위스 민방위 청장은 구월 구일 한국을 방문해 남상우 소방방재청장과 양기관의 협력을 논의한 후 재난상황실을 둘러봤는데요. 이후 중앙 일일구 구조단을 방문해 시설 장비를 둘러본 후 훈련을 참관했습니다. 이상 한 주간의 nema뉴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